열두 명의 단원들 중에서도 최고령 선수는 바로 장기원 할아버지. 특히나 그는 가장 체력 소모가 크다는 투수를 맡고 있다.
연세가
팔십사 세예요.
대전의 한 댄스 학원. 신나는 음악 속에 고대 다산의식에서 유래했다는 벨리 댄스 수업이 한창이다. 이곳에서 수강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추민수 씨는 뛰어난 실력과 젊은 외모로 주변의 부러움을 사고 있다. 운동으로 다져진 탄력 있는 몸매와 어려 보이는 얼굴로는 쉽게 나이를 가늠하기 어렵다.
깜짝 놀랐어요. 전 못해도 삼십 대 후반일 줄 알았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만으로 마흔여섯, 한국 나이 마흔일곱입니다. <laughs>
나이에 비해 젊고 건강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두 사람. 이들은 과연 실제로도 노화가 더디고 건강한 상태일까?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 신체 나이를 알아보기로 했다. 그 결과 두 사람 모두 실제 나이에 비해 현저히 젊은 신체 나이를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장기원 씨는 뼈 나이와 정신건강 나이가 매우 젊고 건강한 것으로 확인됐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고령인 장기원 씨의 활성산소 수치. 실제 나이보다 십 년 가까이 젊은 것으로 나타났다.
노화의 원인 중에 요즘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활성산소가 실제로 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려서 그 세포의 기능을 더 노화시킨다, 이런 개념들이 있죠. 활성산소가 문제가 되는 것은 단순히 노화가 되는 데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당뇨나 어떤 대사증후군, 비만과 관련된 그런 염증과 관련된 반응에 있어서 활성산소가 굉장히 중요한 기전을 제공할 수 있고, 있겠고요.
학자와 의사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노화와 질병의 원인으로 주목받아온 활성산소. 호흡을 통해 몸속으로 들어온 산소는 혈관을 따라 구석구석으로 운반돼 에너지 대사에 사용된다. 세포 속에 존재하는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를 만드는 주요 기관으로 산소를 이용해 대사에 사용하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부산물을 함께 만들어낸다. 활성산소는 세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신호를 전달하고 몸속에 침입한 병원체를 공격해 인체를 보호하는 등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과도하게 생성될 경우 몸 안에서 처리되지 못한 활성산소들은 더 강력한 산화력을 지닌 활성산소로 변하면서 세포막과 세포 내 단백질, 심지어는 유전자를 공격해 노화와 각종 질병을 일으킨다.
활성산소는 사실 우리 정상적인 대사 과정에서 늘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기 위한 항산화 시스템도 우리가 정상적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과도하게 우리의 활성산소를 막아줄 수 있는 항산화 그 방어 시스템의 능력을 뛰어넘는 그런 과도한 활성산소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